아 일자리가 이렇게 없나 아 이제 퇴직금도 거의 바닥인데 아, 요즘 주식이 뜬다는데 아 어디 한 번에 대박 터지는 일 없나 손실 없는 투자 말 자체로 틀린 말이죠 손실 그렇죠. 없는 투자라고 하면 근데 요즘 이런 문자 참 많이 오잖아요 너무 과장이 심한 문자들만 많아요. 사기 아니겠지? 한번 들어가 볼까? 와, 진짜인가 본데. 미짜야 본전인데 한번 해볼까? 여보세요. 예, 제가 투자를 좀 해보고 싶어서 그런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인터넷 주소를 보내드릴게요. 가입하시고 닉네임 남겨주시면 됩니다 매일 수익 낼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대박 터지는 거 아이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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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그럼 일단 100만 원만 입금해볼까 처음부터 너무 통 크게 가네요 또 하나 걸려 들었네. <laughs> 참 멍청하제. 아 이런 바보들이 있어야 내가 먹고 살지. <laughs> 보자. 여보세요, 박비기 씨. K.M. 대출 나성범 팀장입니다. 아 예, 팀장님. 대출 가능합니까? 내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대출을 하려면 신용등급을 좀 올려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거래실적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박대기씨 계좌로 100만원 입금했습니다 아 네네 김백수로 입금이 됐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거를 인출해서 내가 지정한 사람에게 전달 좀 해주세요 아까도 말했듯이 신용등급을 올려야 대출이 가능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보자. 얼마나 올라나면 볼까? 200만원? 와, 이 꿈이가 생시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차라리 꿈이면 좋을 텐데요. <laughs> 가보자. 처음에 음. 돈을 일단 주게 되니까 더 깊게 파고 음. 들어가는 것 음. 같아요. 그렇죠. 아 김백수이가 산을 자식 이게 한 방에 있어야지. 아 백단이가 뭐고 계속 돈만 찾아달라고 하고 이제 슬슬 이것도 정리해야겠다. 더 뽑아 먹으려고 해도 나을 것도 없겠네. 아, 오늘은 얼마나 벌었는가 한번 볼까. 뭐고? 홈페이지가 왜안 뜨노? 잘못 들어갔나? 뭐고 왜 없는 페이지라고 뜨나? 당했네요. 먹어. 이사람언제 나갔노? 아, 사기당한거가사기찰한죠가 예, 네, 경찰서죠. 예, 사기를당한사습를 당한 라는습로했 아, 데대출이 되는거가 무이사람이없는여보안요는박대말씨이 되는 없네. 어? 여보세요? 예, 박대기 씨 되시죠? 부산경찰서의 김상철 형사입니다. 네? 경찰서요? 나상범 씨 아시죠? 어... 대출 때문에 연락한 적이 있는데요. 예, 박대기 씨가 피싱사건에 연루되셨거든요. 네? 제가요? 저 아닌데요? 일단 경찰서로 나오셔서 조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떡하노? 나는 그냥 대출받으려고 시키는 대로 한것 뿐인데. 자, 손쉽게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하더니 결국 피싱 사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더로이어 사건 번호 6-3번입니다. 인터넷 피싱 사기 사건인데요. 주인공 김백수 씨는 최근 코로나19로 일자리를 잃고 고민하던 중에 대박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예. 그러다가 SNS를 통해서 사기범인 나상범을 알게 되고 나상범이 접근을 하게 됩니다. 조금만 투자하면 배로 수익을 남길 수 있다는 말에 솔깃해서 인터넷 사이트에 가입을 하고 투자를 하게 됩니다. 예. 뭐 인터넷 사이트에 처음에는 계속 금액이 불어나니까 음. 믿고 계속 투자를 하게 되는데 결국 나상범은 연락이 두절되고 사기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대출을 알아보던 중에 계좌를 제공했던 박대기 씨도 이 사건의 연루가 되었습니다. 예. 박대기 씨는 나상범의 대출 광고를 보고 연락을 했고 자기가 피싱 사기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는 걸 모른 채 오로지 대출을 위해 계좌를 제공을 하고. 네. 계좌에 입금되었던 돈을 인출을 해서 음... 나상범이 알려준 사람에게 전달만 했는데 뭐 이후에 나상범이 연락이 두절돼도 자신이 입은 피해는 없기 때문에 고민 없이 생활을 계속하던 중에 경찰의 연락을 받게 됩니다. 네, 와, 정말 드라마 속의 나상범이라는 사람은 여러 사람들을 지능적으로 이용하는 악질 사기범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영준 변호사님 이거 사기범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예. 드라마 속 나상범은 형법상 사기죄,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죄로 처벌을 받을 수가 있고, 민사상 김백수 씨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됩니다. 예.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저런 피싱 사기범들은 해외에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 빠르게 검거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아, 맞아요. 아, 이게 또 잡을 수 없다니까 굉장히 화가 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는 보면 또 억울하게 연루된 사람이 있거든요. 바로 박 대기 씨인데. 단순히 대출을 받기 위해서 계좌를 제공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도 처벌을 받습니까? 나상범과의 통화 녹취 등 증거를 가지고 있다면 자신도 속았다는 사정을 설명해서 네. 충분히 처벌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증거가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안타깝게도 대부분 이런 분들이 자신을 보호할 증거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예. 그러한 증거가 없으면 박대기 씨의 행위 자체로만 봤을 때 사기죄, 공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죄. 횡령죄 등으로 처벌받을 우려가 있어요. 음. 증거가 없더라도 자신의 사정을 최대한 설득력 있게 수사관에게 설명을 해야 처벌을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이런 부분이 사실은 설명이 잘안 되시기 때문에 저희 같은 그런 형사 전문 변호사들을 찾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 돈을 인출해서 그냥 다른 사람에게 전달만 했을 뿐인데도 횡령죄가 성립된다 이 말씀이시네요. 그런데 요즘 피싱 사기범들이 일반인들을 운반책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일반인을 어떻게 운반책으로 이용을 하게 되죠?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요, 대부업체 고액 알바라는 식으로 광고를 해서 사람을 모읍니다. 아. 정상적인 금융거래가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라고 소개를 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현금을 전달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네. 현금을 전달하면 수수료 10만 원 정도 주는 것으로 해서. 어, 유혹을 하는 겁니다. 아, 이게 아무리 대부업체라고 해도 몰랐을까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는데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돈이 급하다 보면 그런 음. 의심을 지우고 그냥 하게 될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런데 이 운반책 역할을 한 분도 박대기 씨처럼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 연루가 됐다는 말이죠. 이럴 때로 처벌을 받습니까? 어떻습니까? 모르고 가담했더라도 피싱 조직원의 사기죄 공범으로 조사를 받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네. 이렇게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에 어, 자신이 잘 몰랐다는 점을 충분히 설명하지 못하면 어, 처벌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왜냐하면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현금을 전달하는 경우에 무언가 범죄에 연루될 수 있다라는 의심을 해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요. 특히 어, 상당한 대가를 받았다는 점에서 범죄를 알면서도 가담했다고 의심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음. 아, 이게 진 억지화로 어려운 형편에 아르바이트를 단지 아르바이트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 어, 그 사람은 구제 받을 수 없습니까? 만약에 그 아르바이트와 관련해 가지고 그 사기범인 사람하고 대화하거나 메시지 주고받은 것을 증거로 가지고 있다면 어, 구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증거를 음. 좀잘 모아둬야 될것 같은데, 음. 자기도 모르는 사이 범죄 연루가 됐고 그 책임까지 져야 된다면 어, 정말 억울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본인은 억울하겠죠. 예. 하지만 피해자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김백수 씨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피해를 당한 경우이긴 하지만 가족 보이스 피싱처럼 정말 눈 뜨고 코베이듯이 사기를 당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오. 이러한 범죄를 막으려면 상식에 어긋난다 싶은 일로 돈을 준다라고 하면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예, 참 저런 수법으로 조직원이 아닌 일반인을 연루시키는 사례가 많다고 들었는데 정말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변호사님 모르는 돈이 만약에 내 계좌로 들어왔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일단 기분은 좋으시겠지만은 그러니까 누가 왜 보낸 것인지 확인되기 전에는 함부로 꺼내 쓰시면 안 됩니다. 내 돈인데도요? 예, 이게 내 통장에 들어온 내 마음대로 쓰지도 못하는냐라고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예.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계좌에 착오로 잘못 입금된 돈을 임의로 소비하시는 행위는 횡령죄에 해당하실 수가 있고요. 어... 횡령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중한 범죄입니다. 따라서 자칫 함부로 돈을 인출해 쓰셨다가는 처벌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음... 따라서 출처불명의 돈이 들어왔다면 즉시 그 사실을 금융기관에 알리셔야 하고 급한 용무가 있으셔서 그 계좌를 꼭 써야만 하신다면 그 정체불명의 돈은 그대로 남겨둔 상태로 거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야, 이게. 공짜라고 하면 양잿물도 마신다는 얘기인데 공짜면 양잿물은 절대로 마시면 안 되겠습니다. <laughs> 세상엔 공짜가 없네요. <laughs> 네. 또 예전에는 전화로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에는 정말 수법이 교묘해지고 정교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 제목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당하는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뭐 최근에 보면은 코로나 19 때문에 비대면 금융거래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보이스피싱 같은 전화 금융 사기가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미리 피싱 사기 유형을 좀 알면 좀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오늘 여기 또 정리의 요정으로 승격을 하신 강은신 변호사님이 계시니까 유형별로 좀 정리를 좀 해주시죠. 최근에 진화한 피싱 사기 유형을 보면 전화나 문자는 기본이고 SNS, 인터넷 사이트 등 다양한 전자통신 수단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보이스피싱 수법은 유선전화 발신 번호를 수사기관 등으로 조작해서 자금을 편취하는 방법입니다. 네. 주로 엄마, 아빠, 나 사고 났어. 여기로 돈좀 붙여줘 하는 방법인데요. 음. 우체국, 검찰청 핑계는 다양하지만 무조건 돈을 요구합니다. 네. 맞아, 저도 이제 예전에 전화 와서 들어보면 말투도 굉장히 이상하더라고요. 말투요 지갑을 잃어버리셨어. <laughs> 거기 있던 신분증이 도용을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우리나라 어. 말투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저 세상 말투인데 네. 요즘에는 또 문자로도 이런 피싱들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문자 피싱은 말 그대로 문자로 피싱 사이트를 보내는 수법인데요. 문자를 클릭하면 은행과 비슷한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고 개인 정보를 작성하게 한 다음에 그 정보를 이용해서 자금을 인출하게 합니다. 사실 은행이 문자를 통해서 개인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 아, 근데 요즘에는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SNS 친구 인척하면서 돈을 보내라. 아, 이런 경우도 좀 있거든요. 예. 사무장님 말씀대로 SNS 메신저 피싱은 카톡이나 메신저를 통해서 지인은 척하고 접근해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형식인데요. 네. 이 외에도 불특정 다수에게 문자와 이메일 등을 전송해서 가짜 홈페이지로 접속하도록 유도를 하고 개인 정보와 금융 정보를 편취하는 수법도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정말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통신 수단의 종류를 망라하고 요즘 이 피싱 사기가 극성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피싱 사기를 당했을 때 어떻게 좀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네, 세 가지 번호를 안기하십시오. 세 가지 번호요? 네, 경찰청 112, 네, 인터넷 진흥원 118, 네, 금융감독원 1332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사기 사실을 알게 된 즉시 말씀드린 번호로 전화를 걸어서 피해 사실을 신고하시고 안내를 따르시면 됩니다. 해킹의 위험이 있으니까 어, 주변에 다른 지인이나 가족들의 전화번호로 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돈을 이체한 상대방 은행에 전화를 걸어서 피해 사실을 알리고 지급정지를 신청하십시오. 예. 실제 저희 사무실 변호사님의 어머님이 어, 이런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하신 적이 있는데요. 어, 그래요? 빠르게 신고를 하셔가지고 피해 금액 대부분을 찾으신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저희가 확인하겠습니다. 경찰 청 112, 인터넷 진흥원 118, 그리고 금융감독원 1 3 3 2 여러분 메모 해두시기 바랍니다. 거기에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예. 어, 이런 피싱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요? 스피드. 아 스피드. 피해를 알았을 때 바로 조치를 취하시는. <laughs> 네.